혼자서 낼 수 있는 매출은 한계가 있는데 비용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계속 고민을 해야 돼. 하다못해 내 비즈니스도 망할 수 있지만 이 산업 자체가 망할 수 있어서 그런 일들이 외부 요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머리를 굴려야 해요. 이 대표의 오늘자 생존일지, 일 인 기업이라서 좋은 점, 나쁜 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돈을 어떻게 버냐면요, 기획하고 제작해서 만든 콘텐츠가 있는데 얘를 유튜브에 올리게 되면은 광고를 넣을 수가 있게 돼요. 이 애드센스 수익은 제가 누차 말하지만 매우 적어요. 지금 월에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유튜브는 애드센스 수익을 위해서 저한테 필요한 건 아니고 이 나머지를 위해서 필요한 건데요. 제 콘텐츠를 만들면 유튜브에만 올리는 게 아니라 외부 플랫폼에 또 유통을 합니다. 그 다음 이 플랫폼에서만 파는 게 아니라 이 판매 수수료를 없애기 위해서 자사몰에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태어난 게 이제 공여사들 아카데미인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사몰에만 팔게 되면은 신규 유입을 시켜야 되는데 제 채널에 백날 광고 해봤자 한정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얘네처럼 광고를 해와서 신규 유입을 시켜야 되는구나를 처음 깨닫고 최근 들어서 이제 광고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자사몰에 판다고 하더라도 광고비가 드는 거죠. 그리고 광고주나 대행사로부터 온 특정 브랜드의 광고를 만들고 업로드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광고비를 받거든요. 이 광고비는 제가 지금 채널 규모가 크기 때문에 꽤 단가가 세진 상태예요. 하지만 문제는 가끔 들어오는 수익인데다가 저도 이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광고를 하지 않고 열의 아홉은 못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어쨌든 자사몰도 갖고 있는 브랜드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마음대로 받았다가 내 브랜드 이미지를 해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저도 저 나름으로 내 브랜드를 관리하고 있다는, 얘네들의 비중을 따지자면 작년까지는 얘가 제일 컸어요. 육십, 칠십 퍼센트가 여기에 해당을 했었는데 이제는 자사몰 매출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사몰로 옮겨오는 것에는 나름 성공은 한 것 같아요. 문제는 매출이 일정하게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특정 시점에만 발생을 하고 이렇게 쭉 떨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겪는 고민들 포함해서 일 인 기업이라서 나쁜 점과 좋은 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 인 기업이라서 좋은 점 첫 번째는 자유롭고 주체적인 삶입니다. 자유롭고 주체적이라는 말 자체가 행복이랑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행복하기는 해요. 행복한데 머리가 아픈 게 문제인데, 그리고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고요. 원하는 만큼 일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더 많이 벌고 싶으니까 하루 종일 일한다는 문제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일 인 기업의 단점에 넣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자기가 일하고 싶어서 일하는 것 같아서 원하는 만큼 많이 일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비슷한 건데 하고 싶은 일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적었어요. 제가 회사 다닐 때를 생각해보니까 별로 안 하고 싶은데 하는 일이 반절은 넘는다고 느껴졌어요. 왜냐면 시켜서 하니까 안 시킨 걸 하면 또 뭐라 하거든요. 내가 대표인데 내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 하고 싶은 일 비중이 적어도 절반은 넘는다. 그리고 중요한 건 안 하고자 하면 안 할 수도 있어요. 이걸 안 하면 망할 것 같아. 그럼 안 하는 선택을 하고 망하면 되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 안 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안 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좋은 점은 쉬운 문제, 낮은 리스크 부담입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만나게 되는 문제들은 조직적으로 얽혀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랑도 얽혀 있고 내부적으로 조직 간에도 얽혀 있고 그 일 자체가 문제기도 하고 또 고객 수가 많다 보니까 그 고객하고 연관된 것도 많죠. 근데 일 인 기업의 문제들은 대부분 그 난이도가 낮아요. 그래서 금방 해결할 수 있어요. 좀 귀찮아서 그러지. 또 중요한 게 낮은 리스크 부담이에요. 회사에서는 내가 몇 억 잘못 만지면 되게 큰일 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더 쫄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 인 기업으로서 생기는 문제들은 비교적 난이도가 쉽기도 하고 그 쉬운 문제를 잘 해결을 못하더라도 타격이 굉장히 적어요. 왜냐면 그 일에 얽혀있는 게 나 자신뿐이라서 문제를 해결할 때 고려해야 할 대상도 나일 거고 잘 되든 잘못되든 영향받는 것도 결국은 나일 거라서 어떤 솔루션을 채택할 때 리스크 부담이 굉장히 적어요. 일을 할 때 마음 편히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결정 자체가 빨라요. 이게 세 번째 좋은 점입니다. 우리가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 느끼잖아요. 의사결정에 낭비되는 리소스가 엄청나요. 보고서 작성, 보고, 보고한 다음에 끝이 아니라 다시 보고서 작성으로 돌아가서 고쳐서 다시 보고하고 결론이 안 나면 회의 갔다가 회의에서 다시 보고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이게 결국에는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함인데 일 인 기업이다 보면은 비록 나쁜 결정을 할지언정 의사결정 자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의사결정이 느려서 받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이런 게 결국엔 다 비용인데 이런 비용이 덜 든다는 장점이 있죠. 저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다. 그리고 하다가 어떤 의사결정을 했는데 또 잘못된 것 같아. 그 자체가 크게 문제되지 않는 것도 좋은 점이지만 잘못되면 금방 또 돌아갈 수 있거든요. 쉽게 번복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조직은 그렇잖아요. 의사결정이 잘못된 걸 중간에 알았어. 하지만 이 의사결정이 <laughs> 걸려있는 조직이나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밀고 가는 경우도 허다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하다가 잘못되면 빠르게 대처하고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점.
그러면 이번에 일 인 기업이라서 나쁜 점 세 가지를 보려고 해요. 나쁜 점 첫 번째, 짜잘한 행정 업무를 위임할 수 없다는 점인데요. 고객관리라든가 서류 작성 업무, 매출 신고, 비용 관리, 세금 납부, 세금 계산서 발행 같은 일들이 있어요. 사실 이걸 하는데 긴 시간이 걸리지 않거든요. 수초에서 해봤자 몇 분짜리 일이에요. 그걸 업무 단위로 위임을 하기가 참 애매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얘네들을 통으로 묶어서 넘기면 좋은데 굉장히 작지만 중요한 일이라 지금 단계에서는 누군가에게 위임하기가 참 애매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사업이 지속될수록 이런 유형의 일이 점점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제가 메타 광고도 원래 안 했던 일인데 새로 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걸 위해서 셋업해야 되는 것들이 정말 많은데 내 계정 연동하고 내 지메일 연동하고 내 계좌 적고 이런 거를 남한테 시키기가 어려운, 물론 직원이 있다면 그때는 고려할 수 있는 게 달라지겠지만 일 인 기업으로서는 짜잘한 행정 업무에 대한 고민이 있더라. 두 번째는 머리가 쉴 틈이 없다는 거예요. 혼자서 낼 수 있는 매출은 한계가 있는데 비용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계속 고민을 해야 돼. 하다못해 내 비즈니스도 망할 수 있지만 이 산업 자체가 망할 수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청하지 않으면 저한테는 너무 타격이 크거든요. 그런 일들이 외부 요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머리를 굴려야 해요. 업무하는 영역도 이런 <laughs> 부서들이 나눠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부서에서 고민하고 실행했던 일들을 내가 혼자서 고민하고 실행해야 되니까 쉴 틈이 없더라. 그리고 사업 외부적으로 세계 경제 흘러가는 사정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해서 머리가 쉴 틈이 없더라. 또 매출이 커갈수록 기반, 제반 업무가 증가하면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일들도 점차적으로 위임을 해 나가야 하는데 그 위임을 할 때 상대방과 룰 셋업을 하는데 정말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이 내가 원하는 모습에 가깝게 내 일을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계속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관을 해 나갈 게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정말 힘듭니다. 이 부분이. 넘긴다고 다가 아니더라고요. 마지막, 이거는 일 인 기업 초기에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문제인데요. 정말 충격적이게도 제가 매출이 자사몰 런칭 후에 크게 증가를 했어요. 근데 매출이 이만큼 증가했으면 비용도 비례해서 이렇게 증가해야 맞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비용은 더 빠르게 증가를 하는 거죠. 또 비용이 증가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지 않아도 매출을 또 늘려야 되는 거야. 그럼 또 마케팅 해야 돼. 마케팅 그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비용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정말 더 망하면 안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제가 깨달은 것, 저는 일 인 기업 자체가 장점만 많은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사업이 성숙기에 다다르게 되면은 초기에 가진 그 메리트가 점점 빠지더라. 왜냐면 매출이 성장하면서 매출이 증가하는 폭보다 비용이 증가하는 폭이 더 크기 때문에 리스크 부담이 커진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나중에 돈 될 걸 생각하면서 초기 공수를 많이 들여왔어요. 기획하는데 시간을 쏟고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을 해요. 근데 그거를 다 하다 보면은 또 새로운 걸 못하게 되니까 앞으로는 내가 빠져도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는 사업을 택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어요. 또 덩치가 작을 때는 몸은 정말 자유였고 머리만 좀 많이 굴리는 정도였는데 매출이 커지면서 사업의 규모가 커진 거는 좋은데 감당 불가할 수준이 되니까 제일 중요했던 자유롭고 주체적인 삶, 이 행복이 <laughs> 점점 줄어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더라. 여러분도 나중에 일 인 기업을 하게 된다면 초기에는 되게 좋을 수 있어요. 저도 너무 좋았고요. 지금도 물론 좋지만 제가 일하는 패턴이 달라지는 걸 보면서 어, 이대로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래서 미리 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 대표의 오늘자 생존일지는 매월 마지막 주 일요일 밤 아홉 시에 유튜브에서 라이브로 진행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